수도권 인구가 전국의 절반을 넘어서면서 국토 불균형에 대한 우려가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충북을 비롯한 비수도권 자치단체와 정부가 균형 발전을 위해 권역별 대도시권 조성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송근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청권뿐만 아니라 대구 경북과 광주 전남, 부산, 울산, 경남 등 전국적으로 진행되는 초광역권 메가시티 구축 논의. 앞으로 정부 차원의 지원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세종시에서 열린 균형발전 성과와 초광역협력 지원 전략을 보고받는 자리에서 보다 적극적인 정부 지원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수도권 일극 체제를 타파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특단의 균형발전 전략이.
먼저 주민 투표를 거치지 않고도 행정 통합을 이룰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만들 예정입니다. 또 특별자치단체에 국가사무를 적극적으로 위임하고 협력사업에 보조금을 늘리는 등 행정, 재정적 지원에 나섭니다. 단일 생활권의 핵심인 교통망 구축과 권역별 전략산업 육성, 지역 대학 지원 방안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충청권은 네 개 시도가 행정통합까지 이뤄 인구 오백오십만 명 규모의 공동생활권과 산업 인프라를 구축하는 충청권 메가시티를 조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인공지능과 바이오헬스 등 미래 산업을 중점적으로 육성해 이천사십 년까지 기업 이천 곳을 유치하고 이십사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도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신행정수도 권역이 형성이 되면 앞으로 이 충청권이 이 국토의 중심 지역으로서 아마 균형 발전의 거점이 될 걸로 보거든요. 그래서 중앙정부에서 우리 충청권에 좀 더 많은 관심과 국비 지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에 이어 메가시티까지 신수도권 시대를 준비하는 충청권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근섭입니다.